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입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지금 계절에 옷 많이 사고 싶을 것 같은데 제가 봄과 여름에 같이 입을 수 있는 옷들 가지고 왔습니다. 이 룩들과 같이 매치하기 좋은 향 제품도 오늘 추천해드릴게요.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는 향 제품이라 여러분도 같이 써봤으면 해서 댓글 이벤트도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옷도 얇아지고 점점 더워지는 계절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냄새, 향에 민감할 시기인 것 같은데 저는 막 신경 써서 향수 뿌린 그런 느낌보다는 이왕이면 몸이나 헤어에서 나는 자연스러운 향? 그런 향을 조금 더 선호하거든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이 저 예전에 아모레 회사 다닐 때부터 정말 잘 사용하고 좋아하던 헤어케어 라인이거든요. 공병으로 샴푸, 트리트먼트 세 통 이상은 다 쓴 것 같아요. 회사 지인들도 정말 좋아해서 저처럼 재구매 많이 한 바로 이 제품은요. 바로 롱테이크의 샴푸와 트리트먼트입니다. 향이 세 가지인데 저의 one pick은 요 sandalwood고요. 저는 꽃향이나 좀 자연의 향? 숲속을 거닐 때 나는 그런 포근하면서 따스한 향을 좋아하는데요. sandalwood가 딱 그런 향이에요. 우드향이 짙지 않은 적당한 깊이감을 가지고 있는 향이라서 마음도 편안해지고 뭔가 너무 떠보이지는 않는 향이라 마음에 드는 향입니다. 향도 진짜 오래 가는데 하루 종일 머리에서 은은한 향이 납니다. 지금 봄에도 다가올 여름에도 누군가 저한테 가까이 다가왔을 때 이런 향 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이거 쓰고 만났을 때 남자친구, 제 지인, 가족들도 이거 향 다 너무 좋다고 지금 다들 이거 쓰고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요즘 진짜 맨날 쓰는 향수 같은 제품이고요. 다른 향 두 가지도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Black Tea and Fig는 인간 무화과가 되고 싶다, 좀 한가로운, 여유로운 그런 느좋향 좋아하시면은 요거 추천드리고, 바질 앤 베티버는 라임과 바질의 상쾌함을 더한 은은한 우디 시트러스 향이라 싱그러운 향 좋아하시면 요거 추천드려요. 이렇게 향이 좋으면 제품력이 별로일까 걱정되실 텐데 얘는 제품력도 너무 좋습니다. 샴푸는 신기한 게 개운하면서 부드럽게 두피 세정을 해주는데 모발까지 부드럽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모발 볼륨감도 지속되면서 탈모 증상 완화도 되는 제품이라서 정말 만족감 있게 사용하는 샴푸고요. 그리고 트리트먼트가 진짜 요물인데 저는 긴 손상모잖아요. 탈색한 머리에 염색을 진짜 많이 한 머리인데 압도적으로 부드러운 머릿결을 만들어줘요. 이게 더 꾸덕해진 크림 제형으로 엉킴없이 극강의 부드러움을 완성해준다고 해요. 정말 써보자마자 바로 알게 되실 거예요. 모발이 차분 찰랑해지는 이 느낌.
저도 처음에 이 트리트먼트 먼저 사용해보고 반해서 이 샴푸까지 산 거였는데 이 두 개 조합 너무 좋습니다. 이 제품들 올리브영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 오월에 올영픽이더라고요. 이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그리고 좋아하는 제품 여러분들도 같이 써보면 좋잖아요. 구독자 이벤트로 다섯 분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이것도 더보기란에 아주 자세히 적어둘 테니 꼭꼭 확인하고 참여해주세요. 먼저 소개해드릴 룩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룩인데 이게 아까 소개해드린 sandalwood 향에 진짜 잘 어울리는 룩이거든요. 이거 제일 첫 번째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민트색 가디건, 여러분 어때요? 색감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가디건 딱 보자마자 핏도 진짜 예쁠 것 같고 색감도 어, 딱 이 색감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역시나 너무 예쁘더라고요. 길이감도 엉덩이 딱 위로 올라와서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기장이라 마음에 들었고 이렇게 잠가서 입어도 예쁘고 열어서 입어도 진짜 예쁜 좀 아우터 형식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요즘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목 라인이라던가 이런 소매 포인트들이 좀 얇게 소매 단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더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을 내주더라고요. 이런 나시 입을 때, 반팔을 입을 때 아우터로 이렇게 딱 걸치기 너무 좋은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안에는 제가 나시 원피스를 입었는데 얘가 원피스로 입어도 되지만 저한테는 좀 기장이 짧아요. 제가 백육십오인데 좀 짧은 것 같아가지고 청바지랑 같이 매치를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앞에 가슴도 이렇게 모아지는 스타일의 박음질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고 허리 라인도 쏙 들어가고 끝에는 에이라인으로 딱 퍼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몸매 라인이 막 부각되진 않지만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원피스 라인이더라고요. 허리부터 위에까지는 이렇게 세로로 자수가 들어가 있는데 치마는 살짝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그리고 여기에 같이 매치한 이 청바지는 저의 인생 청바지, 위크엔드 청바지인데 요거는 재작년에 산 거지만 아직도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요거랑 같이 매치를 했습니다. 얘는 좀 semi wide fit이어가지고 이런 원피스에 청바지 같이 매치할 때 입기 딱 좋은 그런 통 넓이여가지고 이 바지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청바지랑 블라우스로 요거 데일리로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픽해온 제품이고요. 요거는 위아래로 둘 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모던러브 제품이고, 일단 이 블라우스가 어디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가디건 안에 매치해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치마랑 매치해도 바지랑 매치해도 그냥 뭐 아무거나 상관없이 다 잘 어울려요. 롱스커트에도 잘 어울리는 이 블라우스 정말 정말 잘 입고 다니는 블라우스예요. 반원 모양의 아주 귀여운 넥 라인이 있는데 저는 열어서 이렇게 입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끈도 묶을 수 있는데 저는 보통 풀고 다닙니다. 이 앞쪽에 핀턱 디테일처럼 이렇게 세 줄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포인트가 되고 예쁘더라고요. 소재 자체도 진짜 여리한 소재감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 블라우스라 여러분 이거 사실 수 있을 때 하나 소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엔 이 바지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기장별로 컬러별로 다 가지고 있는 브론절개 데님이 이 컬러가 또 신상이 나왔더라고요. 컬러감이 좀 흑청과 진청이 섞인 그런 느낌이고 또 봄이나 여름에 입기에 좀 답답해 보인다거나 이런 느낌이 없는 짙은색 청바지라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살짝 이렇게 워싱이 들어가 있어서 엄청 딥하다는 느낌이 안 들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 자체가 진짜 찰랑찰랑하게 여름까지 입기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브론절개 데님들보다 훨씬 얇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그 다음 룩은 이렇게 같이 매치하고 싶어서 블라우스랑 스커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얘는 프릴 디테일이 여기 소매랑 목 라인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서 진짜 러블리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면 이 블라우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얘가 round neck이었으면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풀러서 브이넥처럼 입을 수 있어가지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줄에도 레이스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세로 스트라이프로 좀 자수 형태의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 진짜 사랑스러운 분위기, 프렌치한 느낌 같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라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핀턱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뒤쪽도 밋밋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세트로 같이 나온 이 스커트도 프릴 디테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랫단에도 여기 중간에도 들어가 있어서 아까 상의랑 같이 위아래 입어주면 진짜 러블리한 분위기를 물씬 풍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두 개 입고 이런 가디건 하나 허리에 걸쳐주거나 위에 입어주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가격도 엄청 비싸지 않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살짝의 에이라인으로 퍼져서 조금 골반 고민이신 분들 이 스커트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은 쇼핑몰에서 이 스커트 사용해서 다른 코디도 있길래 그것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이 스커트에다가 레이스 나시랑 핑크색 가디건을 같이 매치를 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시는 가운데 리본이 있고 레이스가 있어서 좀 잘 못 입을까 싶었는데 어, 셔츠 안에라던가 아니면 저 가디건 안에, 가격도 되게 저렴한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포인트로 입기 괜찮은 나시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신축성이 너무 좋고 부드러워요. 이 위에 핑크색 가디건을 같이 매치했는데 이 핑크색 가디건, 이 연두색 가디건 버금가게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름에는 살 안타템으로 이런 후들후들한 야들야들한 가디건 많이 입잖아요. 소재가 세로줄 골지로 돼 있어가지고 좀 더 슬림한 핏을 연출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라운드가 좀 깊게 파진 편이라 얘 하나만 단독으로 입기에는 조금 앞에가 부담스럽고 그래서 얘는 진짜 가디건 아우터 용도로 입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같이 매치한 에코백은 제가 지그재그 둘러보다가 짐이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은, 하지만 엄청 큰 에코백은 싫어가지고 가로로 긴 걸 찾고 있었는데 여기에 딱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여름에 물건 넣고 간단하게 이렇게 탁 들어주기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앞쪽 아래 보면 이렇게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핑크 컬러감에 하늘색 로고 아, 미쳤다. <laughs> 대신 조금 불편할 수 있는 게 물건이 많이 안 들어가 있으면 완전 완전 이렇게 헐랭헐랭 이렇게, 이렇게 돼요. 좀 힘이 없는 소재여가지고 <laughs> 그래서 물건 정말 많이 넣고 다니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 노란색 셔츠, 이게 스트라이프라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는데 잠깐 뒤에 먼저 보여드리자면 여기 뒤에 택이 안 잘 수가 없었어. 스트라이프에 이런 택? 방금 그 가방에도 보셨다시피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뒷면 보여드린 김에 얘도 밋밋하지 않게끔 좀 핏이 예쁘게끔 핀턱 디테일 들어가 있고 얘는 뒤에 기장이 조금 더 긴 편이에요. 그래서 바지 안에 앞에만 넣어입기 괜찮고 셔츠 카라는 그냥 기본 셔츠 카라인데 이 힘이 적당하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딱 이쁜 핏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는 이렇게 포켓이 있어가지고 앞쪽에 또 밋밋함을 덜어주는 그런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사장님이 입은 그대로 착장을 샀는데 사실 얘는 하늘색이랑 코디된 게 더 이쁘기는 해요. 지금 배송 오고 있거든요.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건. 얘가 먼저 와서 노랑 색깔이랑 같이 입고 있는데 편하기도 진짜 편하고 입었을 때 그냥 뭔가 사람이 예뻐 보여. <laughs> 이 스커트는 살짝 바스락거리는 소재인데 진짜 입으면 시원해요. 그래서 여름에도 너무 잘 입고 다닐 것 같고 허리는 밴딩이라서 편하고 아래는 이렇게 완전 에이라인으로 펴지는데 여기 레이스 한 줄 그리고 아래는 두 줄 들어가 있어서 러블리함도 놓치지 않은 그런 스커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으면 캐주얼과 러블리함을 한 번에 잡을 수 있어서 진짜 사랑하는 코디예요. 그리고 여기에 같이 매치한 가방은 바로 이 레이스 가방인데 얘는 진짜 저렴한데 크기도 딱 괜찮고 레이스도 정말 여리여리하고 예쁘고 그냥 제 니즈를 완전 만족한 그런 레이스 가방입니다. 레이스 보시면 진짜 딱 이런 느낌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앞쪽에 이렇게 로고 택도 달려있어서 포인트 되고 좋더라고요. 진짜 가성비템으로 너무 좋다 하는 그런 가방이고 아무래도 퀄리티는 막 브랜드 퀄리티까지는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래도 그 가격대보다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이런 파스텔 종류 코디했었을 때 이게 가볍게 너무 룩의 무드는 해치지 않으면서 여리함은 같이 더해줄 수 있는 그런 가방으로 딱 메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괜찮죠? 이 롱스커트가 너무 예뻐서 여기에다 같이 매치하면 좋을 티셔츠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 티셔츠도 진짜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코디 여름에 입기 너무 좋겠죠? 이거 재질 보면은 지금 이렇게 아주 찰랑찰랑한 진짜 부드러운 소재감이고요. 얘도 살짝 세로골지가 잔잔하게 들어있어서 입었을 때 좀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티셔츠의 가장 킥은 여기 맨 아랫단에 레이스예요. 레이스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 회색 트레이닝 팬츠랑 매치해도 너무 귀여울 티셔츠고 색감도 예쁘고 편하니까 이거 진짜 대학생분들 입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팔 블라우스 아까 이거 소개해드릴 때 같이 보여줬어야 됐는데 <laughs> 짜잔! 이 오버롤 데님. 제가 이건 에버랜드 산리오 축제 갔을 때 입은 오버롤이고요. 진짜 이거 입고 좀 인간 시나모롤이 된 느낌이었어요. 이런 하늘색 그리고 스트라이프 그리고 빨간색 로고택 기장감이 조금은 길었지만 그것마저도 너무 만족스러웠던 오버롤이에요. 막 입고 벗기가 그렇게 불편하지도 않았어요. 이쪽에 고리 있는 걸로 이렇게 빼고 입고 하는 거고 앞쪽에 이렇게 주머니 포인트들 로고택 이렇게 있고 여기 아래쪽에도 주머니가 달려 있습니다. 그냥 바지 주머니처럼. 그리고 바지 주머니 여기 옆에 부분도 뭐 넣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주머니 포인트가 있어서 밋밋함을 덜어주고 뒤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어가지고 뒷면도 밋밋함을 덜어주는 이 뒷면 디자인도 되게 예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 반팔 블라우스 안에 넣어 입으니까 진짜 인간 시나모롤 너무 귀여운 거예요. <laughs> 이런 오버롤 찾으셨다면 이 조합 추천드립니다. 또 회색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착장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얘는 진짜 예전부터 구매를 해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가디건이 살짝은 두께감이 있는데 코디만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답답한 느낌의 회색 컬러가 아니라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소재도 은근히 탄탄해서 막 어깨나 이런 데가 딱 달라붙으면 조금 안 어울린다 이러신 분들이 이런 가디건 종류로 입으면 진짜 좋거든요. 힘이 있는 소재다 보니까 여기가 막 이렇게 훌렁훌렁 막 까지는 느낌도 없어서 딱 요 정도거든요, 입으면은. 그래서 요거 마음에 들었고 이 안에 같이 코디한 것도 니트 원피스인데 얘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보다 더 짧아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청바지랑 같이 입어주셔야 되고 사실 이 단추 있는 부분이 앞부분인데 저는 이 V라인이 너무 많이 파지고 이걸 끈 다 뒤로 조여도 앞에가 너무 이렇게 다 보이더라고요. 이 가슴 라인이 좀 더 올라온 이 부분으로 입어주시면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레이스 디테일이 여기 앞부분 바스트 쪽에 있고 그리고 중간에도 여기 끝에도 이렇게 레이스가 들어있어서 러블리한 느낌이 가득하거든요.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 조금 있는 편이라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회색 가디건 딱 하나 걸쳐주면 좀 더 캐주얼한 무드가 들어가서 괜찮거든요. 근데 난 러블리한 무드가 너무 좋아 이러면 여기다 이제 파스텔 코디하면 정말 잘 어울리실 거예요. 네, 이렇게 설레는 봄과 다가오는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룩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소개해서 시간이 진짜 많이 지났는데 아직도 머리에서 향이 진짜 좋게 나고 있어서 정말 제 니즈를 충족한 만족하는 제품이라는 게 다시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꼭 같이 써봤으면 좋겠는 정말 애정하는 제품이라서 댓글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